중요한 포인트만 내가 하고 넘어갈게요. 음, 개념 설명하는 거니까. 자, 일단 우리가 어, 점 있잖아, 점. 점을 우리가 지금 내분점하고 그 다음에 외분점하고 무게중심하고 이제 같이 한 세트로 보시는 게 맞고, 한 세트로 보시는 게 맞고, 이 한 세트에서 여러분들 내분점, 외분점, 무게중심에 대한 공식 얘기는 안 할 거야. 맞지? 다 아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내분점, 외분점, 무게중심의 활용 문제를 잘 풀어야 돼. 그거에 대한 문제를 선생님이 앞에 있는 건 여러분 다 풀려 있으므로 선생님이랑은 뒤에 있는 내용을 좀 볼게요. 백육십오 쪽 갑니다. 이게 됐음? 자, 갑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봐봐. 일단 봐봐. <clears throat> 지금 점이 있어요. A가 있고, A가 얼마? 이 콤마 삼. 그 다음에 B가 몇 콤마 몇? 영 콤마 사가 있대. 그러면 분명 두 점을 이으면 여러분들은 선분 A, B가 탄생을 할 거고, 얘를 말이야 지금 어떻게 한다고 그래서 M 대 N으로 나눈대. 그럼 이쪽 동네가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N이 될 것이고 여기가 N이 되겠지. 그지? 음. 그럼 잘 봐봐. 거기서 뭐가라고 그랬어? M하고 N 중에 누가 더 크다고 그랬어? M이 더 크다고 그랬지. 그죠? M의 값이 더 크다고 그랬다고. 비율 따졌을 때 얘가 더 크다고. 그 얘기는 뭐야? 요 점, 내부라는 점은 B 쪽에 더 가까운 거야. 맞지?
예, 천백구십팔 번에 있었어요.
왜? 어.
그 외분이랑
아, 외분이야? 아, 쏘리. 안 보여요. 외분이래. 미안해. 자, 그럼 봐봐. M 대 N이 봐봐. 그러면 이렇게 보자. 외분이잖아. 그럼 A 볼게. 자, 봐봐. 자, B야. 두 군데 볼게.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얘를 어, 사 대 삼으로 외분하는 거를 해볼게. 또 삼 대 사로 외분하는 걸 해볼게. 그때 점을 찾아보자. 이걸 내가 P, 이걸 내가 Q라고 해볼게요. 찍어볼까? 그러면 A, 선분 에이비를 사 대 삼이면 어디로 가야 돼? 왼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가야 돼?
A로부터의 거리와 B까지의 거리의 비가 사 대 삼이지. 무슨 얘기냐? 봐봐, 얘들아. 내가 연장선을 걷잖아. 그럼 만약에 요 P가 여기 있으면 요거 대 요게 되는 거지. 그럼 어떻게 이게 M 대 N이 돼서 얘가 어떻게 사 대 삼이 돼? 말이 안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와야 되는 거야. 그럼 얘가 사, 구, 삼 말이 되잖아. 그지? 그래도 사 대 삼으로 외분하는 이 점은 여기 있어야 되는 거야. 괜찮아? 그럼 마찬가지로 요번엔 얘를 삼 대 사로 외분하자. 그럼 이렇게 되겠지? A로부터의 거리와 B까지의 거리가 삼 대 사니까 작고 길고 맞잖아. 그럼 Q는 여기 있는 거라고. 내 말 이해 갔어? 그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어? 이 A, B를 몇 대 몇으로? M 대 N으로 무슨 분하는데? 외분을 하는데 여기서 두 개 대소 비교해봤더니 얘가 더 크더라. 아, 그러면 얘들아 A의 왼쪽 오른쪽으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그렇죠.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한 게 M이 되는 게 맞고 여기서 이만큼 온 게 뭐가 되는 거야? N이 되는 게 맞다 이런 얘기지. 얘기 됐지? 오케이. 아, 그 얘기였구나. 이제 이해, 이해, 이해를 했으니까 여러분들. 됐죠? 어, 여기가 M, 여기가 N이야. 좋아요. 그때 그 점을 Q라고 하지. 여긴 Q라고 하자. Q라고 할게요. 됐습니까? 자, 이제 문제입니다. 문제야. 여기 O가 어딘가 있겠지. 원점 O가 있겠지. 누구 구하는 거야? 그렇죠. O, A 누구? Q. 요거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 삼각형 뭐? 넓이가 얼마래 근데? 얼마래 얘들아? 어, 십육이래 넓이가. 그래서 질문이 뭡니까? M분의 N 비율값을 물어봤어. 얘기 돼? 괜찮아? 이게 여러분들이 어, 좀 뒷동네를 좀 알면 더 다양한 방법으로 풀 수가 있는데 어. 자, 선생님 지금 그거 아직 안 배웠으니까 일단 그냥 상투적으로 문제 풀게. 주목해봐. 여기가 M이면 여기는 뭐야? M 빼기 N이지, 그치? 이거 M 빼기 N이야. 여기 M 빼기 N. 괜찮니? 이게 돼? 어, 그럼 봐봐, 봐봐, 봐봐. 그럼 봐봐.
여기에 좌표를 구할 거란 말이야. 이 좌표. 좌표는 외분점 공식 이용하면 여기 좌표 나올 거고. 그 여기 이렇게 이었어. 그러면 주목. 여기 일 번 넓이하고 여기 이 번 넓이의 비가 몇 대 몇이 되면 돼? 엠 엔 대 N 되면 되지. 엠 엔 대 뭐야? N이야. 이 전체 넓이 십육을 요거 대 요걸로 나눈 거지. 이해 갔어요? 근데 여기 우리 지금 M하고 N의 값을 우리가 알아, 몰라? M하고 N의 값을 우리가 지금 모르잖아. 그렇잖아. 모르잖아. 모른다고 아무것도 아는 게 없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런 얘기야. 그래서 이거를 선생님이 좌표 평면에 맞춰서 그림 한번 그려볼게. 자, 보자, 보자, 보자. 여기 있죠. A가 이 삼이야. 이면 아마 이쯤 잡게. 이. 이거 얼마? 삼. 여기, 여기, 여기 A. 됐지? B. 영, 얼마? 여기 사. 여기 얼마? B야. 됐어. 여기 이였어, 이렇게. 여기 이였다고. 그럼 어느 동네에 Q가 있어야 돼? B의 왼쪽이지, 그치? 이쪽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 연장선을 걷어. 그 여기, 아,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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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여기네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죠, 그치? 여기가 이제 외분점이야. 맞죠? 어, 여기였어요. 이거 삼각형 O, A, 요 Q. 요거의 넓이가 얼마나 소리야? 여기가 십육이란 소리지. 괜찮니, 얘들아? 괜찮아? 잘 봐, 지금부터 질문을 하나 할게. 요 삼각형의 넓이를 두 개로 좀 뽀개볼래? 가영아, 잠깐 좀 해보자. O, A, Q의 넓이를 두 개의 합으로 구해보자. 가영아, 요 삼각형의 넓이를 두 개에 쪼개서 두 개로 나눠서 더하는 걸로 표현을 해볼 거야. 그러면 이 문제의 정황에 맞춰서 생각을 해. 그냥 막 하면 안 되고, 어떻게 두 개의 합으로 구할까, 선생님이? 요 점이 무슨 점이야? B지? 응, B. 그럼 이 B점 경계로 왼쪽, 오른쪽에 합으로 구하는 거지. 이해 갔어? 그럼 잘 들어봐. 삼각형 선생님이 O, A, B의 넓이와 삼각형 누구? O, B, Q의 넓이로 나눠서 문제를 풀 거야. 그럼 민서가 좀 도와줄래? 민서야, 그럼 왼쪽 삼각형과 오른쪽 삼각형 중에 네가 실제 M값과 N값을 구하지 않아도 구할, 넓이를 구할 수 있는 건 누구니? 그렇죠. 얘는 구할 수 있다고. 왜? 여기 밑변이 하은이 얼마야? 사죠. 높이가 얼마야?
그렇죠. 얘는 이거야. 이분의 일 곱하기 어, 사 곱하기 이가 되니까 날리고 날리고 얘가 사라고. 그럼 이거 넓이는 얼마가 돼야 되겠어? 얘가 십육이래매 문제에서. 이게 얼마가 되는 거야? 얼마니? 어? 십이지. 괜찮아. 여기가 십이가 나와야 돼. 여기 십이 나와야 된다고. 아, 그렇구나. 그럼 요거 넓이가 십이가 되면 되니까 우린 구하러 가자고. 그러면 그러면 우린 준호. 준호야, 그럼 이쪽 삼각형의 요 동네를 구할 거야? 그럼 요 동네 구할 이 십이는 이렇게 표현해 볼래? 일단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쓰지, 준호야? 그럼 밑변 길이가 뭐야? 그렇죠. 그럼 준호야, 라스트야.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네가 필요한 건 누구의 누구, 누가 필요하니? 그렇죠. 고마워. 고마워. Thank you. 이거죠. Q의 X좌표 필요한 거죠. 그럼 우리는 뭐 하면 돼? 유이, Q의, Q는 내부, 외분점이지? 그럼 외분점의 X좌표만 구하면 된다고. 아, 쌤, 알았어요. 그럼 선생님이 어떻게 한다 그래서? 여기 얼마야? 이만큼이 얼마야? M이지. 요만큼이 얼마야? N이지. 선생님이 헷갈리면, 숫자 헷갈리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 이거? 아, 빨리 얘기해봐. A 쓰고, 여기 B 썼어. 좌표가 영, 아니, 이 얼마고, 삼이고, B가 얼마고, 영, 삼이고, 여기로부터 M 대 얼마야? N이지. 그럼 하기 쉽지? 그럼 Q 써. 그럼 뭐 구할 필요 없잖아, X좌표는. 이런 거 알면 되잖아. 해. 그럼 얼마야? M 빼기 얼마? N. 자, 차, 얼마? 영. 차, 차, 얼마? 이엔. 그럼 빼기 이엔이지. 아, 병신. Y좌표하는 거지? 다시. <laughs> 이거 얼마? 얼마? 사엠. 괜찮아? 차, 차, 얼마? 마이너스 삼엔. 됐습니까? 그럼 요거가 뭐야? Q의 X좌표가, 이거 맞잖아. 예, 구해야 되네. 어, 뭐 한 거야? 정신 못 차려? 에이, 병신. 자, 보자. 얼마야? 여기, 여기가 얼마야? 영이죠? 얘 얼마야? 빼기 얼마? 어, 삼엔이지. 괜찮지? 응? 아, 여기 정신을 못 차리지, 내가? 어, 머리 숫자가 날아다녀, 지금. 됐음! 응, 그럼 얘들아 봐봐. 얘는 분명 딱 봐도, 얘들아, 이거 무슨 값이야? 부호가, 가영이. 부호가 뭐야, 이거? 어, 당연히 플러스지. 그림 봐. Q에, 아이, 진짜 아니지. 마이너스지.
그지? 과연 그지? 우리 같이 잠을 깨보아요. 여기 X좌표 여기잖아. 그지? 마이너스란 말이야. 근데 지금 준호는 Q의 X좌표를 구해서 바로 곱해버리면 넓이가 무슨 값 나와? 음수 나오지. 그러니까 뭐 해줘야 돼? 이거 해줘야 되는 거야? 얘기 됨? 얘기 됐어? 오케이. 그럼 다 했지 않니? 다 했지 않니? 약분 약분 이야. 그럼 이거 Q의 X좌표 이거니까 이거에다가 뭐 붙이면 플러스 돼버려. 마이, 마이너스 붙여버리면 플러스 돼버리지? 음, 다 했어. 그럼 여기가 계산한 게 뭐냐면 m 마이너스 얼마, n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이엔이 되는 거야. 여기에 몇 배? 두 배를 했더니 십이가 나와야 돼. 괜찮지? 자, 이, 이 날려서 얘가 삼 되는 거야. 맞아? 그럼 다각형 크로스 하면 얼마야? 아, n은 삼 엠 마이너스 얼마? 삼 엔이지? 된 거야? 왜? 왜? 됐어? 됐냐고? 모르는 문자가 몇 개야 지금? 두 개지? 근데 문제에서 m값, n값 물어봤어? 아니면 그냥 뭐 물어봤어? 그렇죠. 비율값만 물어봤다고. 그러니까 식이 두 개가 없어도 돼. 이거 정리 때리면 삼 엠은 얼마? 사 엔이라고. 그러면 m분의 n이니까 m은 이쪽으로 나눠주고 여기 있는 이 사는 이쪽으로 날려주면 우리가 원하는 m분의 n의 값은 몇 분의면 에브리바디 사분의 삼이 되는 거야. 얘기 돼? 이해 됐냐고요? 그럼 m이 n보다 더 크지? 더 크지? 맞지? 확인했지? 정답은 사분의 삼이 되는 거야. 알겠음? 이게 논리적으로 가셔야 돼요. 응? 응? 응. 자, 몇 프로지? 십이 콤마 오야? 십이. 오 여기서 할게요. 여기다가 쳐. 얘가 Q. 괜찮지? P 삼 콤마 사래. 사. 얘가 삼. 대충 이렇게 잡을게요. 여기가 이제 P야. 됐어. 두 개 잡았단 말이야. 음, 잘 봐봐, 이제. 그럼 피오큐래. 그럼 오가 여기일 거 아니니, 얘들아. 그러면 나 잡아보자. 피오큐, 뾰로롱, 뾰로롱. 피오큐의 이등분선이야. 그럼 얘를 이렇게 이등분 할 거 아니야. 맞죠? 그게 요 피큐 선분과 만났겠지. 그럼 여러분들 우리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잖아. 설마 이렇게 착각을 하시는 분은 없겠죠? 설마, 그지? 이게 각의 이등분선이야. 여기가 길이 같은 거 아니지, 그지? 절대 아니지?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랑 같다 그랬지, 그치? 괜찮아? 그럼 잘 봐봐.
여기에는 가상의 선을 딱 썼어요. 얘 각이 같다고. 그럼 여기 만났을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그러면 여기 오피 길이와 오큐 길이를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암산 때려봐. 오피 길이가 얼마야? 여기야. 도와줘. 도와줘. 오잖아. 맞죠? 여기 삼이고 사니까 맞지? 괜찮아. 다음 다시 봐. 여기 오큐의 길이. 도와줘. 여기 십이. 여기 오. 피타고라스의 수 기억나? 애기들 왜 다 까먹었어? 죽는다. 피타고라스의 수 맞죠? 그럼 여기 십이고 여기 오니까 여기 십삼이겠지. 괜찮아? 여기 십삼. 그러면 여기랑 여기가 오 대 십삼이니까 하나, 요 점은, 요 점은 무슨 점일까? 요 점, 요 점 뭐 기호 나왔어? 없지? 기호 안 나왔네? 그럼 선생님 O, 여기 선생님 뭐 D라고, 여기, 여기 A라고 할게요. 그럼 요 A는 뭘까? 요 A나 점 A는 누구를? 선분 누구를? 하나, P, Q를 몇 대 몇으로?
오 대 십삼.
그렇죠. 오 대 십삼으로 끝까지 해. 뭐 하는 점? 내분. 왜 끝을 올려? 내분. 자신 없는 거야? 내분점이죠. 괜찮아? 오케이. 여기가 오야. 여기가 십삼으로 내분하는 점이지. 그럼 여러분들은 오 대 십삼이니까 A점 구할 수 있죠? 해보는 거지 뭐. 심심하니까. 구했다고 쳐. A 구했어. 근데 뭐 어쩌라는 건데? 그거의 X좌표를 A분의 B라고 하래요. 뭐, 뭐 어렵지 않아. 해. 자, A 구한다. 차, 차, 찬, 띠로리, 띠로리. 오 대 삼이니까 오, 오, 십삼, 십팔, 십팔. 됐죠? P가 얼마야? P가 몇 콤마 몇이지? 삼, 사. 이게 삼, 사지, 그지? 삼, 사. 얘가 십이, 오니까. 괜찮죠? 그럼 해봐. X좌표 어떻게 하면 돼? 요거랑 요거 곱해서 얼마? 육십. 요거랑 요거 곱해서 얼마? 삼십구. 내분이니까 뭐해? 더해. 괜찮지? 나 Y좌표, Y좌표. 자, 어떻게 하는 거야? 얘랑 얘랑 곱해. 얼마? 이십오. 괜찮지? 요거랑 곱하니까 얼마야? 사십이. 내분이니까 더해. 괜찮죠? 음, 더 안 나오지 뭐. 근데 뭐라는 건데? 요 X좌표 정리하래. 그럼 얼마야? 십팔분의 구십구니? 약분 들어가죠? 구로 하면 이분의 얼마야? 일, 열하나. 기약분수 맞지? 그리고 어떻게 하래? 두 개 더 하래. 답은 십삼. 이렇게 하시는 거야. 어렵지 않아요? 오케이. 그럼 여러분들 이 문제를 딱 보자마자 이제 기억하실 게 하나 있어. 잘 들어. 각의 이등 분선은 뭐와 관련 있는 문제다? 내분과 관련 있는 점이야. 내분. 내분과 관련이 있는 문제입니다. 알았습니까? 내분 관련성 문제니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무조건 길이를 따져서 내분 관련 문제처럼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삼각형. 얼마? 에이비씨야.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자, 비씨를 일 대 삼으로 뭐 하는 점? 내분하는 점이 당연히 D래. 좋아요. 다시 이 비씨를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이 D야. 자, 다시 비씨를 몇 대면 이 대 삼으로 뭐 하는 점? 외분하는 점이야. 걔를 뭐라고 하지? 이라고 하지. 지금 쓰면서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그림이 상상이 가셔야 되는 거야. 오케이, 말해. 자, 그 다음에 선분 에이비야. 이번엔 선분 에이비. 선분 에이비. 에이비를 몇 대 몇? 일 대 이로 외분한대. 오케이. 그 점을 F라고 하자. 아이고, 정신 못 차리겠어. 그지? 이게 나왔다고. 그래 놓고 질문이 뭐냐? 야, 그러면 삼각형 에이에프, sorry, 에프 이 B의 넓이는 누구의? 삼각형 에이비디의 몇 배니? 라는 거야. 자, 전형적인 대가리 쓰는 문제야. 전형적인 대가리 쓰는 문제. 자, 저런 걸 잘해야 돼. 그림이 없이 나왔을 때 내가 그림을 이쁘게 그려서 문제를 풀 수 있으셔야 되는 얘기지. 그러니까 그림 공부 많이 하세요. 됐나? 그럼 조금 얘들아, 니들이 이제 이거에 대한 그림을 내가 그려줄 건데 조금 크게 그려라. 알았지? 크게 그려야 돼. 조금만 그리면 안 보여. 도와줘. 자, 일단 갑니다. 선생님이 요렇게 요런 식으로 A, B, C를 일단 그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야. 왜? 뭐 보고? 이렇게 있다고 치고. 그러면 B, C를 일 대 삼으로 내분한 점을 D를 찍자. 그럼 어디 봐? 여기 요만큼 일, 요만큼이 삼이겠지. 여기 일, 삼 찍어. 이쁘게 여기 얼마? D. 좋아요. 그 다음 또 가보자, 얘들아. 이 대 삼으로 외분하는 거야. 그럼 어느 쪽으로 가야 돼, 얘들아? 왼쪽, 오른쪽?
어디로 가야 돼? B의 왼쪽으로 가야지. 그죠? 괜찮아? 그래서 연장선을 긋는 거야. 연장선을 걷을 때 B로부터 두 칸 가고 C로 세 칸 가야 되니까 한 요 정도에 뭐가 있다고 치자. 얘들아. 에, 뭐 이가 있다고 칠게요. 괜찮지? 얘기 돼? 그 다음 A, B의 길이를 일 대 이로 외분하는 거야. 그럼 어디로 가야 되니 얘들아? A 쪽으로 가야죠. A, B를 일 대 이니까 A 쪽이 짧아야 되겠지? 괜찮아. 정찰해야 되는데? 이쪽이 되겠지? A, B. 맞죠? 일 대 이. 그래서 요 동네가 F라 얘기야. 괜찮음? 그러면 점 대충 잡는 거야. 대충 이렇게 잡는 거야. 대충 잡는 거야. 이렇게 해놓고 그림을 다시 그릴 건데, 민서야 에프이비지? 그럼 에프이비가 얘들아 뭐야? 이쁘게 잘 그려. 에프이비 이거야. 이거라고. 괜찮지? 요 새끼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디 아니야. 에이비디. 어디지? 어디지? A, 여기, 여기죠? B, D. 요놈. 요 파란색 삼각형의 넓이의 몇 배냐 이런 얘기예요. 이제 얘기가 좀 돼? 그림을 잘 그려야 풀 수 있는 문제라는 말씀이야. 선생님 말을. 됐음. 자, 그럼 나 지금부터 문제, 문제 풀어보자. 뒤죽박죽 푸시면 안 되고, 좀 여러분들 이렇게 뭐랄까, 좀 논리적으로 전개시키려면 가장 필요한 게 뭐냐? 우리 식으로 푼다면 기준 숫자가 있는데, 도형에서는 기준이 되는 길이가 있어. 기준 길이. 또는 샘플이 있단 말이야. 그 샘플이 뭐냐 이런 얘기지. 여기서 딱 봤을 때 출발이 뭐냐면 이것도 출발했지 얘들아. 비씨가 비디하고 요거잖아, 그지? 그 요거하고 요게 일 대 삼이니까 나는 비씨, 비디 길이를 몇 배 하면 돼? 세 배 하면 요게 나오는 거지. 그럼 자, 갑니다. 비씨 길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누구의? 비디 길이에 가영아 몇 배? 네 배가 되는 거야. 알았어? 얘가 일 대 삼이니까 요거의 네 배가 얘지, 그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괜찮아. 어, 잘하면 되지 뭐. 됐죠? 요겁니다. 됐음. 천천히 봐. 자, 두 번째 가볼게. 두 번째 가볼게. 나머지 길이 표현할 거야. 여기가 B다, 여기가 B. 그럼 얘들 봐봐. 요거하고 여기가 몇 대 몇이었어? 도와줘봐. 어디, 이거지, 이거, 이거. 이게 이 대 삼이래. 얘기 돼? 그러면 봐봐. 요걸 내가 별이라고 칠게.
이 대 삼이라고. 이 대 삼. 몇 대면? 이 대 삼. 그럼 얼마야? 다시 얘가 이 별이면 얘가 몇 별 돼야 돼? 삼 별 돼야지. 그럼 이 별이고 삼 별이니까 여기가 얼마야? 별이야. 이 별, 삼 별, 여기 별. 그러면 여기는 좀 병신같이 그렸지만 요거의 몇 배? 두 배가 이 비야. 맞아? 그래서 쌤, 쌤, 쌤. 아, 그거군요. 완전 쉬운데요? 미안해. 자, 이 비. 자, 뭐라고? 요거의 두 배. 괜찮아? 그림 이상하게 그려서 그래. 하영아. 맞아? 불러봐. E, B, E는 비씨의 몇 배? 두 배. 방금 비씨 구해놨지, 애기들아. 그지? 그럼 집어넣으면 또 어떻게 쓸 수 있어? 팔 비디라고도 쓸 수 있지. 그렇지? 이렇게 식을 잘 써나가라 말이야. 이게 재밌는 문제라고. 어, 그렇네요, 선생님. 너무 재밌어요. 미안해요. 자, 갑니다. 그러면 이제 뭐 할 거야? 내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행위, 행위들이 뭔지를 잘 봐봐. 그 다음에 내가 뭘 구할 거냐면 이쪽 동네 해야 되겠지? 자, 봐봐. 어디가 F죠? 이게 F인가? 어휴, 여기, 여기. 그럼 도와줘봐. 얘들아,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몇, 몇 대 몇이라고 그랬죠? 일 대 이지. 그, 여기가 세모야. 여기가 기준길이 세모야. 그 일 대 이니까 여기가 뭐야? 여기도 세모지. 일 대 이. 그럼 얘가 중점 되는 거지. 얘기 돼? 괜찮은 거야? 그러면 다 했어. 잘 봐봐. 우리 에프이비 있지? 우리 가영이가 나랑 눈 마주쳤으니까 가영아, 에프이비의 넓이는 누구 넓이의 두 배랑 똑같아? 삼각형 A, E, B의 넓이의 두 배랑 똑같지? 이게 중점이잖아. 그럼 이거의 넓이는 요거 넓이의 두 배지. 여기 길이 똑같으면 이거의 넓이는 이거 넓이의 두 배지. 맞아? 나는 지금 이 새끼를 구해야 되니까 이거 넓이 구하면 된다고. 얘기 됨.
에이 비 디야. 얘들아, A B D, A B D. 요거 넓이. 그럼 좀 보기가 좋지 않니? 요거 살짝 여기, 여기, 여기다 그려볼게. 도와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여기가 뭐야? 이야. 여러분들 이해하기 빠르게 조그맣게 미니로 그려볼게요. 여기가 B입니다. 여기가 D입니다. 여기가 A입니다. 얘랑 얘랑 몇 대 몇이야? 넓이 B. 넓이 B는 요거 대 요거랑 똑같지? 이거 에스 원과 이거 에스 투의 넓이 비는 이거 대 이거랑 똑같이 높이 똑같으니까 가영 아니면 끄덕여줘. 맞아? 어. 그러면 여기서 이거의 넓이 비를 따져볼 거야. 그럼 요쪽 동네와 요쪽 동네 넓이 비가 몇 대 몇이야? 아까 이비가 디디의 몇 대 몇이에요? 일 대 팔. 맞아? 어디가 팔이야? 여기가 팔이지? 여기가 일이지? 됐잖아. 그 몇 대 몇이야? 얘는 에이이비의 몇 배예요? 이게 두 개 있는 거지. 이렇게 두 개 있는 거지. 얘가 팔, 얘가 팔, 얘가 십육, 얘가 얼마? 일. 괜찮아. 그럼 이 새끼 빨간색 대 요 새끼의 넓이비는 몇 대 몇? 일. 이렇게 되는 거죠.